일월 십사일 목요일 새벽 묵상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사도들이 백성에게 말할 때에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르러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여 그들을 잡음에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두었으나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오천이나 되었더라. 이튿날 관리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와 요한과 알렉산더와 및 대제사장의 문중이 다 참여하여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교회의 머릿돌 되신 예수님의 능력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에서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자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걷게 한 그 사건을 바라본 그 수많은 무리들 앞에 이 사도들은 솔로몬 행각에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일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사도들이 백성에게 이렇게 말을 할 때 제사장들과 선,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다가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여기서 성전 맡은 자는 성전 수의대장으로 성전 구역 내의 치안 업무를 관장하는 자로서 서열로서는 대제사장에 이어 이인자의 위치에 있는 매우 높은 권력층이었고요. 사두개인들 역시 부유한 귀족 지배계층으로 친로마 세력에 있었던 자들이었습니다.
특별히 이들은 바로 부활에 대한 부분들을 없다라고 강력하게 강조하던 자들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사도들이 바로 예수 안에서 죽은 자의 그 부활을 증거하며 나아갈 때 백성들에게 그러한 가르침을 하는 것을 매우 싫어하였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은 이 사도들을 잡고요, 또한 이튿날까지 가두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사람들에게 선포된 그 복음은 바로 그 들은 사람들 가운데 믿는 자가 남자의 수만 약 오천 명이 되었다라고 그 복음의 능력과 그다음에 권능이 사람들에게 확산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날 이제 날이 밝자 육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대제사장인 안나스와 가야바, 요한과 알렉산더 및 대제사장의 그 문중이 다 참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처럼 매우 이 권력층에 속한 모든 자들이 함께 나와서 이 사건을 매우 중요하게 여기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도들에게 칠 절 말씀처럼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러한 일들을 행하였느냐라고 묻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처럼 누구의 이름으로서 그 이름을 묻는다는 것은 바로 권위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어떤 권세와 누구의 권위를 가지고 너희가 이러한 일을 하였느냐라고 물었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질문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그렇게 물어본 백성들의 관리와 장로들에게 담대히 대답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령이 충만하기 전에 베드로의 모습은 과연 어떠했나요? 예수님을 부인하며 그 여종의 질문 앞에서도 어, 그가 예수님을 부인하며 세 번이나 부인했던 그 베드로의 연약한 모습을 불과 얼마 전만 해도 볼 수가 있었지만 성령의 충만함을 입은 이 베드로는요, 이제 담대히 이러한 관리와 장로들, 대제사장 앞에서도 담대하게 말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구 절 말씀에 베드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이 나치, 나을 때부터 걷지 못한 자를 일으킨 이 일을 착한 일로서 말을 하면서 어, 이 베드로의 관심은 그저 이 착한 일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의 구원에 대한 문제를 지금 다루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즉 베드로의 관심은 그저 육체적인 어려움에 있는 자가 병나음으로써 어, 그 모든 목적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사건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구원 여정이 지금 성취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십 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바로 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나음을 얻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실패하고 죽어버린 그러한 인간 예수가 아닌 바로 그들의 죄악으로 인해서 모든 죄를 감당하여 죽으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으로 말미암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그 바로 예수님의 그 권능과 능력으로 이 사람이 다시금 회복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바울은 시편 백십팔 편 이십이 절을 인용하면서 바로 건축자들의 버린 무가치해 보이는 이 돌이 바로 집의 가장 중요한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바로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님에 대하여 지금 복음을 증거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즉 십이 절에 나타나 있는 것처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라고 담대하게 성령의 충만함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권위로 사도들의 입을 막으려 하였지만 오히려 베드로는요, 성령의 충만함을 통하여서 오히려 예수님의 이 권능은 어떠한 누구도 막을 수 없음을 담대히 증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가 증거한 복음은 무엇인가요? 바로 모든 인류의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며 죽음 이후에 다시금 부활하셔서 부활 이후에 성령을 내어주시고 또한 그것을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바로 그 능력의 하나님의 독생자 아들 되신 예수님의 권능을 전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러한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며 베드로처럼 성령의 충만함을 힘입어 우리의 삶을 통하여 담대히 복음을 증거하며 나아가는 저와 우리 귀한 연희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죄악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로 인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주님, 그 죽음 이후에 다시금 부활하셔서 권능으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며 능력을 베푸시는 주님, 우리의 삶 속에서 그 복음의 능력을 우리가 날마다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갈 때에 단지 기적을 누리는 삶이 아닌, 기적만을 바라는 삶이 아니라 그 기적에 넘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또 우리를 구원하신 그 구원의 은혜와 그 기쁨을 우리의 삶 속에서 온전히 누리며 그 복음을 증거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과 온전히 동행하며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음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교회의 머릿돌 되신 예수님의 능력을 믿으며 복음을 담대히 우리의 삶 속에서 증거하여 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담임 목사님 청빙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연희교회가 십자가에서 죽으신 주님의 은혜에 감격하여 힘있게 믿음의 길 걸어갈 수 있도록 이끄시는 목회자를 모실 수 있도록 담임 목사님 청빙 과정 가운데 모든 성도들의 마음이 하나 되고 기도에 지치지 않으며 경건 생활에 충실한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청빙 위원들에게 분별력을 주시고 사람의 생각과 방법이 아닌 오직 주님의 뜻과 방법으로 준비된 목회자를 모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코로나십구의 조속적인 종식과 교회와 모든 성도들의 안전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최종상 윤명희 선교사님의 사역과 가정 그리고 건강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입원 요양 치료 중인 환우의 회복을 위해 기도할 때 오늘은 이금연 성도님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구안 와사로 지금, 어, 건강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으십니다. 건강이 빨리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로 수험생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능 이후 지금 진행되고 있는 실기와 면접을 잘 준비하게 하시고 모든 입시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우리 수험생들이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